네, 의원님들 잘 지내셨습니까? 네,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또 의원님들 안 보니까 자꾸 보고 싶고 그랬습니다. 어, 언론 보도를 통해서 <clears throat> 잘 아시겠지만 어제 대통령 관저에서 신임 당 지도부와 만찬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결과에 대해서 어, 의원 국민 여러분들께 좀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어, 저녁 대통령 관저에서 어, 신임 당 지도부와 어, 대통령님과 두 시간 넘게 어, 화기애애하게 만찬을 진행했습니다. 어, 대통령께서 방일 방중, 아, 방일 방미 중요한 외교 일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좀 빨리 지도부를 보고 싶다 하셔서 어제 만찬이 이루어졌는데요. 저희 당에서는 한결같이 외교적 성과가 있도록 어제 응원하고 잘 다녀오시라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 대통령님의 결단으로 검찰개혁 관련해서 말씀이 있었는데요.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검찰개혁에 대해서 구월 내에 정부조직법에 검찰청 폐지 그리고 공소청, 중수청 설립을 담은 정부조직법을 구월 내에 본회의에서 처리하자, 이렇게 당과 대통령실이 입장을 같이 했다는 것을 어제 확인했고 그 부분을 보고 드립니다. 어, 전적으로 대통령님께서 결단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당으로서는 감사를 드렸고 이것이 차질 없이 될 수 있도록 같이 힘을 모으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어, 수사 기소 분리는 형사 사법 체계상 대변혁이고, 그리고 칠십 년 넘게 끊임없이 제기되었던 숙제이고 시대적 과제인데, 이 부분이 구월 내에 처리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 한 분 한 분의 마음과 정성을 좀 모아주실 것을 <clears throat> 부탁드립니다. 어, 약속드린 대로 어, 추석 귀향길 뉴스에서 검찰청은 폐지되었다. 어, 검찰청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다라는 기쁜 소식을 국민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도록 어, 당에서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의원님들의 앞으로 노력과 그리고 의원님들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의원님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협조를 해주실 것을 당대표로서 부탁드립니다. 어, 대통령님의 이런 불가역적인 조치, 그리고 그것에 대한 법적인 처리, 마무리, 이것이 있을 때까지 앞으로 당정대는 검찰개혁뿐만 아니라 원팀, 원보이스로 어, 단합된 모습으로 국민들께 질서 있게 안정적인 모습으로 비춰줄 수 있도록 의원님들께서 어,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토론 과정은 치열하게 하되 내린 결론은 음, 책임지는 정부 여당으로서의 일치된 모습, 원보이스로 앞으로 그렇게 해주실 것을 다시 부탁드리고, 음, 더불어민주당은 문제를 제기하는 정당을 넘어서 책임지고 성과를 내는 그런 책임 있는 정부 여당으로서의 모습을 앞으로도 계속 보여야 되겠습니다. 국민들께서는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고 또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음, 일박 이일로 경주 에이펙에 저희 지도부가 다녀왔습니다. 십이 삼 내란 이후 대한민국이 민주주의가 회복되었음을, 그리고 정상적인 일상 회복을 했다는 것을 국제 무대에 첫 선을 보이는 이재명 정부의 첫 국제 외교 무대입니다. 한치의 오차 없이 그리고 빈틈없이 잘 준비해서 우리의 외교적 성과가 빛날 수 있도록 당에서 협조할 부분은 또 충분히 협력하, 협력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우리는 다 아시다시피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 대외 의존성이 높은 나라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보다 외교가 더욱더 중요한 비중을 차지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이펙 성공이 애국이고 우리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도 필수 불가결한 요소임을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에이펙 성공을 위해서도 의원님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